친구 그 클로이드가 결혼을 하는데 근데 제가 주로 베스트 프렌드들한테 어 선물을 웨딩 사진 해줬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 클로이드는 사실 제 친구이기도 하고 제 친구의 오빠이기도 해요. 그래서 웨딩 사진 을 찍기로 해가지고 약간 컨셉 사진, 그래서 오늘 집으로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친구 와이프도 메이크업 해주고 스타일링 하고. 하기로 했는데 이 친구가 그 플러스 사이즈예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드레스는 맞지가 않았는데 어 이미 세미식으로 그 촬영 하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입었던 드레스 괜찮아서 그거 갖고 오기로 했고 이제 레이어드 하는 것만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자켓이나 뭐 이런 걸로 레이어드하기로 했어요. 오늘 만나는 클로이 동생 하이디도 어 너무 예뻐요. 생각하는 것도 예쁘고, 삶을 꾸려내는 것도 너무 예쁘고, 제가 다 너무 다 본받을 것들이고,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것들밖에 없으니까, 음, 그래서 오늘 어, 결혼 선물로 웨딩 촬영을 컨셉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사실은 막 메이크업을 확 되게 확실하게 하고 싶었었는데 친구들을 화려찬란하게 메이크업 하는 것 보다 있는 모습이 더 생명력 넘치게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좀 화려찬란하게 해보려고 하는데 막 속눈썹 두껍게 붙이고 이런 아닌 것 까지는 아닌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메이크업 오버식으로 할 거고 어, 클로이드가 눈빛이 너무 멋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담겼으면 좋겠어요 저 친구들로부터 얻는 그 긍정의 에너지 이런 것들이 어 영상 함께 보시는 분들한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We yeah, have good news. What what good news? Pick up. usually in korea when we have wedding photo like this of style or long hair stay? long hair okay. Mm -hmm. so actually mm -hmm. january next year is stay here. You're still here still here hopefully two years ago yeah. we had covid that time oh yeah so we were quarantined and nothing else to do but Every day I love you. <laughs> don't mm -hmm. Hair. Oh, in Korea. Almost the girl use. this. Mm -hmm. me. I think I need that. The actor and the mother. Mm -hmm. Korean brand? Mm-hmm. Mm -hmm. But we can buy that too, here. You cannot. Really? I mean in Korea. <laughs> I don't, I don't know. Where do they, they sell that hair? Very useful. Mm -hmm. yeah, look cute, cute face. Yeah. My hair is not thick. Right, no, no eyebrow. I know. you here the tattoo for the eyebrow. No, there, yeah, there there. Is micro lady, micro micro-shading. 비운세. One, two, three. you f r e already beautiful. <laughs> yeah. ah, o s okay, Let's go. Let's go. Okay. You have to find your ID. I will bring it here. Okay. Oh. Today's princess. Lego, Lego, Lego. <laughs> Okay. Alien! A little bit like that. And then see your boyfriend. Okay. thank you mister yeah it's okay so thank you

좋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아스마라 사장님도 적극 동참해주시고 내가 여기 전세는 신나게 운동을 해봅시다. 고고. 원래는 러닝머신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세대가 전부 다 아웃 오브 서비스예요 <laughs> 러닝머신을 할 수가 없어 요래픽이 조금 덜하네요 오늘 운동복은 블랙팬츠에 블랙 티셔츠인데 계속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뷰가 아주 좋아요. 저질 체력이라서 와, 운동 되게 잘하시는 분들처럼 에너지 넘치게 하는 스타일은 제 스타일이 못되고 오늘 같은 경우는 되게 활동이 많아서 어깨가 되게 멀어졌네요 예전에는 그냥 빨리 침대에 누워가라고 쉬고 싶어 했는데 요즘은 빨리 여기 집에 와서 스트레칭해서 풀어주고 싶은 그 중독에 빠졌어요 너무 정말 한번만 감수합니다 저는 처음에 폼롤러 복근이 하나도 없어서 아예 못했었거든요. 복근도 뭐 이제 좀 생기고, 폼도 생겨서, 이제 그요이 생겼네요. 여러도 저처럼 운동 강박증 같이 마시고, 그냥 내가 할수 있는 선에서 꾸준히 저는 항상 여기 놀러 온다고 생각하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먹고 싶어요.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 여러분 꼭 해보세요